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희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이 교회는 크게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입니다. 세워지기 위하여서 우리 담임 목사님의 눈물과 기도와 헌신이 이곳에 있었습니다.
난 주저앉지.
성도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돼.
교회가 이곳에 이 교회를 세우게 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충만하여서 하나님 죽어서가는 영혼들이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선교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자녀를 주셨사오니 이 자녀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놀라운 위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가 치유될지어다. 이 가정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가정이라고 말씀하시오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고 비 그쳤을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풍성하게 하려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이 요한복음 10장 10절 생명을 주시고 풍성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손을 잡고 함께 가자. 주님 계시는 아름다운 곳. 우리 모두 함께 가자. 우리 모두 함께 가자.